축복을 하자마자 일어난 일이 뭐냐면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간 거예요. 근데 그래서 그 도망간 거리가 바로 800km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그 야곱이 한 꿈을 꾸게 돼요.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계단이 쫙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사닥다리, 천국의 계단, 사닥다리로 쫙 연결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지금요, 야곱은 땅에서 너무 힘들어. 이 땅에서 너무나 지치고 피곤하고 위협에 노출돼 있고 겁나고 두렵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늘을 열으시고 하늘에서 사닥다리를 탁 내리셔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천사를 너에게 보내겠다. 다시 한번 내가 너에게 은혜를 내리겠다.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 내가 너를 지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신약 성경에 똑같이 나와요. 인자가 누구? 인자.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예수님 자신 위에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본대요. 야곱하고 비슷한데 뭐가 달라요? 야고보에서는 뭐가 나왔어? 사닥다리가 나왔어. 근데 이 요한복음에서는 사닥다리 대신 뭐가 나와요? 인자, 예수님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사닥다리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본 거는 사닥다리 대신 사다리, 그 천국의 사닥다리 대신은 예수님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야곱이 받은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겁니다. 야곱이 받은 축복은요, 이 땅에서 성공하고 형통하고 뭔가 막 그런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것도 있었죠. 그렇지만 그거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놀라운 축복을 보게 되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보게 된다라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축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참한 인생이었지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인생이었지만 야곱은요, 그 어려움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야곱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땅만 보고 살았는데 그 사막 같은, 여러분 사막 어때요? 덥고 무섭고 춥고 정말 이런 사막 같은 그러한 인생 가운데서 이제 무엇을 바라보게 됐냐면 그 사닥다리를 통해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하늘, 누구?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야곱이 받은 축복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문화, 쾌락, 친구, 이성 친구, 남자, 여자, 물질, 그 다음에 차, 좋은 차, 좋은 집. 근데 여러분, 세상의 것은요, 가져도 가져도 어떻게 돼요? 만족이 없어요. 끝이 없어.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이냐면 이 땅을 바라보는 삶이 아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 천국을 바라보는 삶이 바로 야곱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그리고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절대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교회 나와서 공부 잘하고 성공하고 뭐하고 돈 많이 벌고, 이거는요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곳에서 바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